첫 번째 1유형 배색 기법입니다. Tone on tone 배색이 되도록 색을 선정하여 컬러칩에서 찾아서 오른쪽에 부착하고 섀도우 팔레트나 색연필을 이용하여 양쪽 눈에 표현하며 tone on tone 배색의 특징에 대해 서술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5점 배점, 두 번째 문제는 10점, 세 번째 문제는 5점 배점에서 총 20점 만점이 되겠습니다. 먼저 tone on tone 배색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색상 범위 내에서 톤 차이를 주는 배색입니다. 이때 톤 차이를 줄 때 너무 많이 톤 차이가 벌어지는 것보다는 톤은 섬세하게 변화가 줄 수 있도록 하여서 색에서 느껴지는 이미지를 톤의 변화로 보여주게끔 하는 배색이 되겠습니다. 먼저 컬러칩에서 tone on tone 배색이 되도록 찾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색상을 동일하게 써서 지금 red 계열로 이렇게 dull tone, 또 red 계열의 soft tone, red 계열의 pale tone, 이렇게 색상을 동일한 색상 내에서 톤 차이를 둬서 이렇게 컬러칩을 찾아주시면 바로 tone on tone 배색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one on tone 배색을 컬러칩을 찾았으면 뒤에 눈금이 있으므로 이렇게 표시를 하셔서 세 개를 한꺼번에 자르신 후에 또는 모양자를 이용하셔서 자르시면 조금 편하게 자르실 수 있는데, 이때 이 네모 선이 가려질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의 모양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한 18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데요. 이렇게 18 사이즈를 대서 연필로 기본선을 그은 후에 그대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컬러칩을 찾은 후에 모양자에 맞춰서 이렇게 자른 후 이렇게 소대로 이때 네모 줄이 보이지 않게끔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컬러칩으로 찾아서 이제 요 색을 이용을 해서 바로 눈에다가 제시되어 있는 일러스트 위에다가 그대로 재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별해온 컬러칩과 유사한 색을 찾으셔서 눈매에다가 이렇게 칠하시면서 표현하시고, 조금 더 면적인 느낌을 표현해야 되는 부분에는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같이 이용하셔서 이렇게 모양들을 완성해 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tone on tone 배색의 특징에 대해서 여기 밑에다가 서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것. 이렇게 실기 1 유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2급 실기 2 유형 사계절 팔레트입니다. 자연환경 색채 중 여름 유형의 컬러를 잡지책이나 컬러칩에서 찾아서 부착하시오. 총 배점 10점 만점짜리입니다. 사계절 유형 중 여름 유형의 컬러는 파스텔 계열을 주로 하며 푸른색 계열, 흰색 계열이 포함되어 있는 색상을 말합니다. 컬러칩에서 다양하게 있는 색상 중에 여름 유형으로 판단이 되는 컬러칩을 찾아서 총 7개를 찾아서 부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름 유형의 컬러란 이렇게 블루 계열들이 주로 많고 톤들이 흰빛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pale한 톤들, 조금 회색빛이 도는 약간 grayish한, light grayish한 이런 톤들이 바로 여름 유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7개를 같은 방법으로 모양자로 그대로 모양대로 자르셔서 부착하시면 됩니다. 다음 실기 3유형 형용사 이미지 배색입니다. 맑은 느낌의 색채와 디자인으로 구성된 이미지를 잡지책에 찾아서 부착하고 20점 배점입니다. 해당하는 색채를 컬러칩에서 선별해 5도 배색이 되도록 부착하시오. 컬러가 차지하는 면적 비율에 맞추어 부착하시오. 총 10점 배점으로 실기 3유형은 총 30점 만점입니다.
제시한 빈 박스 안에 잡지책에서 이미지를 찾으셔서 제시되어 있는 맑은 이라고 하는 느낌의 이미지와 또 맑은이라는 구체적인 색채로 표현되어 있는 이렇게 이미지들을 찾으셔서 꼴라주 기법으로 부착을 하시면 되는데, 먼저 배경으로 쓸 수 있는 이렇게 맑은 색상과 전체적인 이미지가 이렇게 맑은 느낌이 되는 이미지를 대표 이미지로 찾으셔서 이렇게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하시고 자르시고 이렇게 자르셔서 가위나 또는 칼로 자르셔도 되는데 시험장의 책상 위에 칼자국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자로 사용해서 칼로 커팅을 하실 때는 밑에 책상이 손상이 되지 않도록 뭘 받쳐놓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잡지책은 개별적으로 시험 보실 때 지참하시면 되고 1인당 한 권씩 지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표 이미지를 찾아서 이렇게 부착을 하신 후에 맑은 느낌의 디자인과 당연히 색채가 맑은 색채가 들어가야겠죠. 일반적으로 페일한 톤 또는 whitish한 톤, 이런 톤을 갖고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들을 이렇게 커팅하셔서 이미지를 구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부착하시고, 또는 또 이렇게 다양한 색깔들이 나올 수 있게끔 너무 색상이 다양하지 않으면 우리가 배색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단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뽑으셔서 이렇게 이미지 부착하시고, 이렇게 이미지 부착하시고, 이런 식으로 형태와 색상이 제시되어 있는 이미지와 부합한, 적합한 그러한 이미지를 찾아서 이렇게 콜라주 형태로 붙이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이미지를 찾으실 때 보시는 것처럼 너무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은 붙이게 되면 굉장히 조잡한 느낌이 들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한 디자인 안에 여러 가지 색이 복잡하게 들어있는 것들, 또는 이렇게 디자인이 자체가 안에 패턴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하시게 되면 콜라주가 좀 복잡하고 조잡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주의를 하셔서 이미지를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큰 이미지들을 서로 이렇게 겹쳐서 사이즈 조절을 하시면서 부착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런 것도 지금 이미지가 크면 이렇게 맞춰서 잘라내서 이렇게 구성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구도를 잡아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찾은 후에 여기서 보여지는 색상을 면적에 맞춰서 지금 가장 많은 면적 비율을 차지한 게 바로 요 블루 계열입니다. 그래서 블루 중에서 이렇게 좀 whitish한 요런 톤이 가장 많은 면적 비율이니까 총 10칸 중에서 요게 차지하는 비율이 한 60% 정도 된다고 판단이 되시면 6칸을 블루로 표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율이 나오는 컬러가 바로 그린 계열입니다. 그래서 한 전체의 20% 정도 잡아주시고, 그 다음 나오는 톤이 옐로우죠. 옐로우 계열의 컬러를 한 10% 정도 이렇게 10%, 그 다음에 핑크 계열의 톤이 10%가 나오죠. 이렇게 10% 정도를 이렇게 잡으셔서 면적 비율대로 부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지금 완성된 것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셔서 전체 이미지를 넣고 디자인 자체도 맑은 느낌을 주는 또 맑은 색상이 포함되어 있는 이미지들을 찾아서 적절히 배치를 하셔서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고, 들어있는 색의 비율, 즉 지금 화이트 컬러가 가장 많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의 면적 비율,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어떤 컬러가 가장 많이, 그 다음에 블루 계열, 그 다음에 그린 계열, 그 다음에 옐로우 계열, 이런 식으로 전체 비율 면적을 고려하셔서 붙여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2급 네 번째 실기 유형, 퍼스널 유형별 메이크업 특징입니다. 퍼스널 가을 유형에 어울리는 컬러로 색조 화장, 눈썹, 눈, 볼, 입술을 표현하고 20점 배점입니다. 메이크업 특징에 대하여 서술하시오. 20점 배점으로 총 40점 만점짜리 유형입니다. 주어진 일러스트에 가을 유형의 메이크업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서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을 유형의 메이크업은 깊이감 있고 차분한 메이크업의 톤이 가장 잘 어울리겠고, 일반적으로 브라운 계열, 카키 계열, olive green, yellow, 오렌지 등의 계열들을 많이 활용하셔서 차분하고 깊이 있는 메이크업을 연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포인트가 몰리거나 어느 한쪽이 지나치게 강조되는 메이크업보다는 전체적으로 톤을 맞추어 깊이감 있는 메이크업으로 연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때 방법은 이렇게 색연필과 또 아이섀도우를 같이 활용하셔서 가장 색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눈썹도 가을 유형에 맞춰서, 그 다음에 눈, 아이섀도우, 또 볼, 입술 등의 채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완성된 메이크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눈썹도 가을 유형에 맞춰서 브라운 계열로 채색을 해주시고, 아이섀도우를 표현할 때도 브라운 계열과 우리가 그러데이션 테크닉을 활용하셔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는, 그걸 통해서 깊이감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 얼굴 블러셔를 할 때도 이렇게 서로 톤을 맞춰서 블러셔를 깊이감 있게 표현하시고, 입술도 가을 컬러로 약간 레드에 약간 버건디, 밝은 버건디 컬러의 계열로 이렇게 색상을 칠해 주셔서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어느 한쪽으로 포인트가 간다든지 어느 한쪽으로 강조되는 것이 아니라 톤을 맞춰줘서 그윽하고 차분한 느낌이 연출이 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